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아! 어떡해. 아, 깜짝아.
<laughs> 아, 이게 말을 안 하고 이렇게 밟아줘야 됩니다.
<laughs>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싸.
와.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진짜 제가 너무너무 이 오너 리뷰를 하고 싶었던 차량을 만났는데요. 바로 오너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정경빈이라고 합니다. 전기차를 좋아하고요. 어, 조그만한 그냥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그림쟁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 정경빈입니다.
와, 지금 이 차량, 정확한 차량의 명이 어떻게 될까요?
얘는 BMW i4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네.
i4 중에서도 여러 trim이 있어요. eDrive 사십도 있고 엠 오십도 있는데, 얘는 이제 최상위 trim인 m fifty.
네. 아, 저도 이 시승 행사 때 한번 타봤는데 잠깐 타본 거지만 승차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네. 네. 아, 맞아요.
진짜 오너분의 그런 솔직한 후기? 그런 걸 한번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그런 얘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러면 <laughs> 일단은 이 차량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얘가 팔천오백이에요.
네.
팔천, 뭐 정확하게 팔천사백육십인가 팔십인가 그런데, 뭐 뭉뚱그려 팔천오백에다가 환경부 보조금, 국가 뭐, 부, 뭐 지자체 보조금 다 받으니까 사백만 원.
네.
그래서 한 팔천백만 원에 취득을 했는데, 얘가 취등록세가 겁나 비싸요.
어. 네. 아, 그래요?
네, 취등록세가 사백이고, 그리고 공채가 백만 원이 넘어서 오백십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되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총 다 하면은 한 팔천 한 오륙백 정도?
아, 진짜 세금이 그래도 <laughs> 비싸게 나오네요.
네네. 꽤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나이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저는 마흔네 살 현재 이십이 년 기준.
네.
네.
보험료 때문에 이 나이를 한번 여쭤봤거든요.
네네네. 첫 가격은 꽤 비싼데 보험금은 한 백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처음에 이 차를 구입할 때 사실 팔천만 원 정도의 가격이면 같이 고민하셨던 차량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엄청 많았습니다, 진짜.
같이 고민하셨던 차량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비싸기는 해요.
네.
거의 두 배까지 됐던, 어, 이트론 지티를 되게 많이 구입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때 알에스 이트론 지티를 살까? 이트론 지티를 살까? 뭐 타이칸 포에스를 살까? 뭐 여러 그게 있었는데, 그때 뭐 저는 모르지만 울트라비니군이라는 애가 아이포를 이렇게 리뷰하러 갔었대요.
음. 네.
근데 차도녀님도 같이 가셨었잖아요.
네. 아, 맞아요.
저는 그때 이 차를 보고 어? 뭐야, 이 가격에 이 파워야? 그럼 무조건 이거 사야지.
아.
그 제 거기 그 채널 가보면 그 리뷰에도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어.
근데 저도 진짜 이걸 딱 느끼면서, 아, 가성비가 이런 것이다.
어.
굳이 이트론 지티까지 필요 없겠다 해가지고 이 친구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차를 구입하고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이 뭘까요?
일단은 저도 이제 전기차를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요.
네.
그중에 좀 독보적인 승차감이요?
아, 역시 승차감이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승차감도 되게 좋은데 뭐 단순하게 좀 이렇게 저속으로 돌아다닐 때는 좀 통통거린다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어.
왜냐면 앞쪽에 M 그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통통통 하는 느낌인데 좀 직선으로 쫙 고속으로 달렸을 때 되게 안정감 있게 나가더라고요.
네. 음.
저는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차를 구입하고 나서 단점도 느끼신 게 있을까요?
아, 단점도 많은 놈입니다.
<laughs> 단점이 제일 궁금했어.
<laughs> 그러니까 이 친구가
너무 이제 평이 좋다 보니까.
음, 그쵸, 그쵸. 얘가 예전 아이디 세븐이랑 달리 아이디 에잇으로 바뀌면서 다 터치로 바뀌었거든요.
아.
이런 터치가 다 들어가면 이제 가뜩이나 얘가 저속에서 통통 튀는데 얘를 이렇게 누르려고 하면 제가 막 딴 데를 누르게 되거나, 그리고 뭔가 많이 느려요.
네. 네. 아.
테슬라나, 테슬라밖에 없구나.
네.
<laughs> 테슬라가 가장 빠르긴 한데 테슬라에 비해서 뭔가 이렇게 버벅버벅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쉽다라는 부분.
어. 근데 보통은 이제 오토로 이거를 해놓고 다니라는 뜻이다, 뭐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어, 그쵸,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타고 다니면서 공조를 조절할 일이 그래도 생각보다 많지 않나요?
저는 진짜 자주 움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돼지라 <laughs> 너무 더워서 통풍을 껐다가, 근데 또 끄면 덥고 켜면 춥고 에어컨도 켜면 이게, 이게 오토로 해놓으면은 제가 원하는 그 온도가 안 돼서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막 계속 움직이거든요, 저는.
네. <clears throat> 음, 네. <laughs> 맞아. 그럼 이제 전기차를 구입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이 정도 가격대면은 뭐 유류비나 그런 것 때문에 전기차를 산다 이런 개념은 아니실 것 같아요.
예, 예. 어, 정답입니다, 그게.
<laughs>
저는 사실 유류비 때문에 그리고 메인터넌스 비용 때문에 구입한 거 되게 커요.
아, 그래요?
네네네.
팔천만 원짜리 사- 차를 사면서 유류비 때문에 전기차를 산다.
<laughs> 아, 팔천, 그 왜 벤틀리 타시는 분도 있고 제 친구 우루스 타는 친구도 있는데 걔네들도 막 그 기름값에 벌벌 떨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그런 거 보면은 참 아쉽게도 어, 모든 모든 경제적인 부분은 동일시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또 전기차를 타면서 느끼셨던 장점이 있을까요?
아, 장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데 뭐 특히나 아이들을 기다리거나 뭐 와이프 어디다가 데려다 주고 와이프가 뭘 하고 있는 동안에 보통 내연기관 차량들은 저는 기름 아낀다고, 뭐 다른 분들은 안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전 더워도 기름 아낀다고 시동을 끄고 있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뭐랄까 좀 짠돌인데 아, 얘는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시동 공조가 계속 되고, 그리고 아까 아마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트렁크에 보면은 이제 제가 조그만한 간이 접이식 침대를 갖고 다녀요.
어. <clears throat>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접어놓고 잠깐 잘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세단이잖아요.
네네.
근데도 누워있을 만한 공간이 나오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키가 다행히 백팔십이 좀 안 돼서 너무 다행인 게 그냥 <laughs>
어. 아, 너무 이게 장점이다.
아, 누울 수 있습니다.
어.
허리가 또 제가 약간 허리병신이라서 오랫동안 장시간 운전을 하면 굉장히 힘들어하는 스타일인데 어, 가끔 이렇게 장시간 운전을 하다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뒤로 쭉 누워서 자는 거랑 또 완전히 누워서 자는 거랑 피로도 회복이 완전 다르거든요.
네. 네. 음. 네. 아, 나도 저거 하나 사야겠다. 아, 왠지 이 말을 들으니까 괜히 누워있고 싶고 막.
<laughs> 네, 진짜 좋아요.
아, 아니, 근데 이제 보통 내연기관 타면서 그렇게 에어컨 끄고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전기차 타시는 분들도 주행 가는 거리 때문에 그게 되게 민감하거든요.
네네.
뭐 통풍이 있어도 사치 아니냐, 에어컨도 조금 더 절약해서 트시는 분들도 많고 주행 가는 거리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으신가요?
음, 음. 멀리 가려고 지금 만약에 에코에다가 두고 그냥 좀 편하게 달리겠다 하면은 오백 킬로미터 넘게 가거든요.
네. 오.
그리고 만약에 진짜 제가 좀 약간 스트레스를 받아서 밤에 드라이빙을 나온다.
네.
그럼 이제 스포트 플러스 부스터에 놔두고 그냥 미친 듯이 쏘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그냥 충전 꽂아놓고 가면 되는.
아, 이게 너무 좋다.
네네네.
사실 그 정도의 파워풀한 힘으로 주행을 하려면 웬만한 차들은 유류비가 진짜 부담되거든요.
네네네. 와, 진짜 장난 아니죠.
네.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고급유 넣어야 되잖아요.
그쵸.
보통 그런 거 하려면은.
그쵸.
그런데 고급유도 안 넣어도 되죠?
네.
그리고 그렇게 또 타고 돌아다니면은 이 엔진 부하가 심해지니까 메인터넌스 비용, 예를 들어 엔진 오일도 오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지, 연료 필터 갈아줘야 되지, 미션도 막 또 막 미친 듯이 downshift하고 돌아다니면은 미션 오일도 가- 빨리빨리 갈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 네. 음, 음. 아. 여러 그런 비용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전기차는 그냥 충전만 하면 되니까 너무 좋네요.
그렇죠. 그쵸. 저는 그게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디자인은 어떠셨어요? 처음에 그 봤을 때 사실 요즘에 이 콧구멍이 커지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시선도 많거든요.
<laughs> 그렇죠. 뉴트리아라고 보통 얘기하죠.
네.
그 뉴트리아 디자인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네. 아! 어떡해. 아, 깜짝아.
<laughs> 아, 이게 말을 안 하고 이렇게 밟아줘야 됩니다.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싸.
와.
아, 땄다.
아, 너무 좋다.
<laughs>
아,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아, 그- 그래요? 아, 놀리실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놀랐는데.
아, 아, 예.
어, 좋네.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laughs> 아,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뉴트리아. 아, 뉴트리아.
사실 그 아이엑스는 돼지 뉴트리아라 그러고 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버라고 하고 막 이러잖아요.
뉴트리아. 네. 네.
근데 저도 처음에는 되게 이상했어요.
어.
어색하고. 근데 이게 사람이 확실히 그 뇌이징, 눈이징의 동물이다 보니까 그냥 계속 보다 보니까 되게 멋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 엠쓰리, 엠포 같은 경우에 똑같이 뉴트리아인데 이렇게 오버펜더 형상으로 되어 있고 좀 더 과격한 뉴트리아의 느낌이 요즘은 진짜 이제는 눈에 익는 거를 넘어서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음, 맞아. 네, 맞아요. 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저도 오히려 작으면은 조금 올드한 느낌? 옛날 비엠더블유 차 같은 느낌이 들고 이게 크니까 어, 신형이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네네.
또 이제 자녀분이 있으시죠?
네네네.
그러면 이거를 패밀리카로도 사용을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럴 때 이 열 공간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이들이 아직 이제 크지 않아서 이제 초등학교 이제 갓 들어간 친구들이라 뭐 뒤에 앉아 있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는 데다가, 그리고 뭐 내 식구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많은 짐을 들고 뭐 속초 혹은 부산으로 떠난다 이렇게 되면 좀 문제가 되겠지만, 일반적인 패밀리카가 있는 상황에서 가족 차량으로 그냥 어, 세컨 가족차의 개념으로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서요.
음. 네. 음. 네. 음. 아, 메인 차량으로 쓴다고 하면 어떨까요?
메인 차량으로만 쓴다고 하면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
트렁크 공간이나 막 이런 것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른 거는 상관없어요.
음.
사실 캐빈 룸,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네 명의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제 거기에 막 여유롭게 트렁크가 나오지 않는 이런 거는 좀 아쉬울 수 있죠.
음. 네. 음.
애가 조금 너무 조그마면 안 돼요. 애들이 너무 작으면 짐을 많이 넣어야 되는데 뭐 유모차도 넣고 막 보스턴백 같은 것도 넣고 이래야 되는데 조금 작을 수 있어요, 트렁크가.
네. 아. 어, 저는 오히려 뒷좌석이 이제 세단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작으면 좀 괜찮고 좀 큰 사람들이 타기에는 어렵겠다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제 아이를 키워보셨으니까 반대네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저도 아, 이게 그러니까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고 이제 키워봤을 때와 키워보지 않았을 때 짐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저도 몰랐어요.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 네. 아,
근데 제가 제일 예전에 이제 엑스 식스를 첫째를 낳고 기- 구입을 했단 말이에요.
네.
엑스 식스가 이제 쿠페형으로 떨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멋들어지게 잘 타고 다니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둘째 낳고 바로 엑스 파이브로 바꿨어요.
아,
이게 정말 짐이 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고 제곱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족차로 탔을 때는 아이들이 좀 커, 크면 좋고, 너무 작은 아이들이 타면 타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짐이 분명히 부족할 것이다.
음, 네. 아, 그렇구나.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이 차에 대해서 뭐 말씀을 못 하셨거나 아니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네네네. 어, 비엠더블유에서 뭐 내연기관 플랫폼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참 설왕설래가 많았던 차량 같아요.
네.
근데 차는 어떻게 보면 수치나 스펙 시트 이런 숫자적인 부분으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타보면은 만족감이 좀 다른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문을 이렇게 열었다가 예, 딱 닫으면 뭔가 이렇게 쿵 하고 닫히는 그런 느낌이 좀 사람으로 하여금 좀 이렇게 견고한 차량을 타고 있다라는 것과 좀 이렇게 안정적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laughs> 깜짝아. 네. 어,
그리고 괜히 그냥 그런 것도 있는데 뭐, 멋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어, 맞아요.
네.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분히 빨리 달릴 수 있으니까 저는 상당히 좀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휴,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네, 아니.
제가 차도녀 티비에 이렇게 나오게 되다니 참 저도 많이 컸네요.
아, 그 한번 채널 소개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한번 해- 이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아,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그 일러스트레이터와 저기 가끔은 일반 택배 일도 하고 있는 정경빈이라고 하지만 조그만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울트라 티비라고 하는 조그만한 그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혹시 거기 가셔서 어, 재밌는 전기차 영상이나 전기차로 이제 멀리 떠나는 장거리 챌린지라고 하는 이제 컨텐츠를 주로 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많이 봐주시고 혹시라도 전기차 구입하실 분들은 그 데이터 보시고 아, 어떤 차가, 어떤 전기차가 나한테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채널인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